독일의 대문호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인생에서 최고의 덕목을 단 하나로 규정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전 생애와 작품 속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가치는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에 대한 추구였습니다. 괴테는 인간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끊임없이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존재이기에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. 이 사상은 그의 대표작 파우스트에서 가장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괴테의 명문 파우스트 중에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, 그를 우리는 구원할 수 있다. 이 문장은 괴테의 핵심 철학을 보여줍니다. 멈추지 않고 나아가려는 의지, 그것이 가장 고귀한 덕목이라는 것이죠. 실패나 부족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성장하려는 자세입니다. 오늘도 당신이 한 걸음 내디뎠다면 당신은 이미 괴테가 말한 가장 고귀한 사람입니다.